일반 이제 강의 또 기출문제 풀어볼 건데 2021년도 거를 이제 또 역순으로 또 풀게 되겠습니다. 이제 9월달 겁니다. 9월달 거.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저작권은 그 전자문제지 CBT 거기서 이제 문제를 갖고 온 거고, 자, 21번부터 한번 볼게요. 단상 반파 정류 회로를 통해서 평균 26V 직류 전압을 출력하는 경우 정류 다이오드에 인가되는 역방향 최대 전압이래요. 이게 뭐냐면은 첨두압 전압이라고 따로 있는데, 자, 일단 단상 반파잖아요. 이거 그때 했던 표 기억나요? VAV는 0.45 VRMS죠. 맞나요? 그러면 VAV는 직류 평균 전압이고 VRMS는 교류 실효값이잖아요. 그럼 평균 26V의 직류 전압이니까 여기가 26이라는 소리죠. 그럼 VRMS는 0.45분의 26 맞아요? 그럼 뭐가 돼요? 잠깐만요. 여기서 일단 계산하지 말고 여기서 자, 근데 첨두압 전압이란 건 이제 기호로 이렇게 쓰는데 얘는 VRMS에다가 뭘 곱하면 되냐면은 루트 2배를 하면 됩니다. 루트 2배. 그냥 외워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0.45분의 26 루트 2를 하면 되죠. 그러면은 이게 82가 나옵니다. 이렇게. 자, 시퀀스 회로를 논리식으로 표현하면은 C랑 B, 여기선 B not이죠. 얘는 B 접점이니까. 그러면은 직렬이니까 이거 맞나요? 그다음 여기 A는 병렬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어떤 거예요, 답이? 이거죠, 이거. 23번. 온도, 유량, 압력 등의 공업 프로세스의 상태량을 제어량을 하는 뭐 문제 답이 있죠. 프로세스. 반도체를 이용한 화재 감지기 중 서미스터. 서미스터면 무조건 온도입니다. 회로에서 A와 B 사이 합성저항은 얘는 그 휘트스톤 브릿지 평형 기억나죠? 이거랑 이거 크로스된 거 곱한 거랑 이거랑 이거 크로스된 거 곱했을 때 같죠? 그 말은 이 10옴은 전류가 흐르지 않는 지금 휘트스톤 브릿지 평형 상태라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그냥 무시하고 지금 얘랑 얘만 있는 거죠? 각각 합성저항이 15옴 맞나요? 직렬이니까. 그 다음에 15옴끼리 병렬 연결하는 거죠. 그러면 합분의 곱이니까 계산하면은 7.5가 나오게 됩니다. 26번.
한 개의 용량이 25W인 객수 유등 10개가 설치되어 있다. 이 회로에 흐르는 전류는 약 몇 암페어인가? 이때 전압은 220V이다. P는 VI인가요? 네, 25W가 몇 개 있어요? 10개 있죠. V는 220V죠. 이게 I죠. 그럼 I는 뭐가 되는 거예요? 220분의 25 곱하기 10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1.14가 나옵니다. 비례 미분제어 동작의 특징을 고른 것. 이거는 그때 응답 속도, 그러니까 속응성 개선이라고 했었죠. 자, 28번. 회로에서 저항 25옴에 흐르는 전류는 무엇인가? 이거는 중첩의 원리 쓰면 되죠. 처음에 전압원 단락했을 때 이렇게 되는 거. 이때는 여기 흐르는 전류가 어떻게 돼요? 5A짜리가 5옴과 25옴으로 반비례 분배되죠. 그럼 5 곱하기 25분의 5가 되죠. 맞나요? 그러면은 1인가요? 1? 그 다음에 전류원 개방일 때는요. 여기 20V 이렇게 있고 이렇게 된 거 맞죠? 여기 이제 개방된 거니까. 그럼 여기 20V고 여기는 5옴과 25옴인데 합성저항이 이제 어떻게 돼요? 합성저항이 25옴 맞나? 합성저항? 그러면은 20 곱하기, 아니, 전류는 어떻게 되죠? 20 나누기 25 맞나요? 20V고 25옴이니까요. 그러면은 0.8이죠. 그러면은 전체 전류는 아까 구했던 1과 0.8을 더한 1.8이 되는 거죠. 네. 자, 29번. 1cm의 간격을 평행 왕복 전선에 25A 전류가 흐른다면 이제 단위 길이당 힘이 무엇인가? 이거 평행전선의 힘, 이 공식이 뭐였죠? F는 2파이분의 뮤제로 R분의 I1, I2L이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단위 길이당 힘이기 때문에 이 L을 여기로 보내야 돼요. 이게 L분의 F가 단위 길이당 힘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이게 되는 건데, 지금 자, 뮤제로가 뭐죠? 이거 기억나요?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이죠. 그 다음에 여긴 2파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I1, I2 지금 둘 다 25A죠? 그럼 25, 25죠. 그리고 R은 1cm, 1cm는 이 cm는 그 10의 마이너스 2승입니다. 그래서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이 돼요. 센티미터는. 밀리미터에서 그 밀리미터는 뭐예요? 10의 마이너스 3승 미터죠. 센티미터는 10의 마이너스 2승 미터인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은 1.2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이 나오는데 이제 반발력인지 흡입력인지 봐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평행 왕복전선이고 왕복전선. 그러니까 한쪽이 이렇게 되면은 평행인데 왕복이기 때문에 이렇게 돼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둘이 방향이 다르죠. 방향이 다르면은 어떻게 된다 했었어요? 반발이 일어난다 했었죠. 이렇게 됩니다. 자, 30번. 이거는 이제 또 공식을 외우셔야 되는데 변압기가 있는데 얘 철손, 그 다음에 전부하 동손, 그 다음에 처음에는 2시간은 전부하로 운전하고 다음 2시간은 2분의 1의 부하로 운전하고, 그래서 이제 전손실 전력량이 뭐냐, 이 공식 외우셔야 됩니다. 뭐냐면 PI 더하기 PC T 플러스 PI 더하기 n분의 1의 제곱 PC T 이렇게 돼요. 여기서 PI라고 하는 거는 철손이고 PC라고 하는 건 동손이고 둘 다 단위가 와트예요. 그 다음에 T라고 하는 건 시간이고 여기서 단위는 그 초가 아니라 아워입니다. 시간. 그 다음에 n분의 1은 부하비예요. 부하비. 자, 이거 하나씩 차례대로 대입해보면은 PI 철손 77.5죠. 그 다음에 PC 동손 16이죠. 그 다음에 시간 2시간 2 쓰고 또 똑같이 7.5 하고 부하비는 2분의 1이죠. 2분의 1의 제곱. 그 다음에 PC는 똑같이 16. 그 다음에 또 다음 2시간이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긴 다시 2. 이거 계산해주면 70이 나옵니다. 네, 공식 외워두셔야 돼요. 이거 전손실 전력량, 변압기의 전손실 전력량 공식 이렇게 된다고요. 자, 31번 테브난 정리 이용해서 이제 또 VTH랑 RTH를 구하여라 이건데, 뭐 이거 다시 해보면 VTH 어떻게 구해? 여기 걸린 전압 구하는 거 맞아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 이제 전류가 흐르는 게 아니니까 어떻게 돼요? 10 곱하기 1 플러스 1.5분의 1.5 맞나요? 비례분배죠? 그럼 어떻게 돼요? 10 곱하기 2.5분의 1.5죠? 그럼 6V 되는 거죠? 그 다음에 RTH는요? 여기서 바라봐야 되죠. 여기서 바라보면은 얘네들은 병렬이고 얘는 직렬이죠. 그럼 얘는 병렬이니까 합분의 곱 0.6 나오죠. 그럼 0.6과 2.4는 또 직렬이니까 3이죠. 그래서 얘가 되는 겁니다. 자, 32번. 블럭 선도에서 외란 DS 입력에 대한 출력 CS의 전달함수. 우리가 이전에는 이제 MS가 뭐였어요? RS분의 CS였단 말이에요. 입력분의 출력. 근데 여긴 특이하게 외란을 갑자기 물어봤어요. 근데 이게 별거 아니고 그냥 이 RS랑 DS는 그냥 사실 그냥 따로 생각해줘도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렇게 가는 회로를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은 똑같이 분모에 이런 식으로 오고 분자에도 이런 식으로 오는 건데, 자, 일단 이거 있죠. 닫힌 루프. 여기는 그대로 가요. 분모에. 그러니까 여기 지금 마이너스네요. 그러면은 플러스가 되고 뭐가 돼요? GH 되는 거 맞나요? 이렇게. 그 다음 위에는 뭐가 오냐면은 위에는 지금 D에서 C로 갈 때는 중간에 뭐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지금 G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얘가 있는 게 아니라고요. R에서 C로 가는 게 아니니까. 그러면 그냥 1이 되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래서 답이 1 플러스 GH분의 1이 돼요. 얘가 됩니다. 네, 이 외란일 때도 따로 좀 알아두세요. 그 다음 33번 전압계 V가 지시하는 전압 크기. 이거는 RLC 직렬 회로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무조건 이거 그려야 되죠. 8옴, 여긴 4, 여긴 10 이렇게 되는 거 맞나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 10에서 4 빼면 뭐예요? 6이죠. 그러면은 이렇게 벡터가 형성되는 거네요. 임피던스가. 그러면은 여기가 피타고라스 법칙에서 뭐가 돼요? 여기 8이고 여기 6이니까 이거 10 되죠? 뭐 삼각비 3대 4대 5 알아요? 뭐 피타고라스도 되지만 여기가 3이고 4일 때 여기가 5가 되는 특수 삼각비 B가 있죠. 그래서 6대 8대 12, 3대 4대 5잖아요. 그렇게 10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네, 그래서 지금 뭐야? 지금 여기가 100V잖아요. 100을 10으로 나눠줘야 되죠. 100은 이제 전압이고 10은 임피던스니까요. 그럼 뭐가 나요? 10A. 전류가 나옵니다. 전류가 지금 10A라는 소리죠. 근데 여기 걸리는 지금 전압을 구하는 거니까 VC 축전기에 걸리는 거는 IXC죠. 맞나요? 전압이 10이네요. 그리고 XC도 10이죠. 그래서 뭐가 돼요? 100. 지시기기에 대한 동작 원리가 아닌 거. 이거는 답이 이제 1번입니다. 이게 열전력 계전기는 이제 온도에서 금속의 이제 열팽창 이걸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뭐 대전된 도체 사이의 작용 정전력 이거 틀려요. 아닙니다. 나머지는 맞습니다. 35번.
선간전압의 크기가 100 루트 3 볼트인 대칭 삼상전원의 각상의 임피던스가 Z는 30 플러스 J40인 Y결선의 부하가 연결되었을 때 이 부하로 흐르는 선전류의 크기는 무엇인가? 자, 얘도 똑같이 보면은 지금 Y결선이잖아요. 그럼 그냥 일단 대충 이렇게 그릴게요. 그럼 선간전위가 이거 100 루트 3이죠? 그럼 여기 몇이에요? 100인가요? 100볼트? 그러면 임피던스가 지금 이거면 크기가 몇이에요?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3대 4대 5니까 피타고라스를 쓰면 어쨌든 50이 됩니다. 50. 여기 있는 Z가 크기가 50이라고, 50. 그러면 50분의 100 쓰면 어떻게 돼요? 2죠. 맞나요? 지금 IP 상전류가 2라고 2. 그러면 얘가 그대로 이렇게 흐르는 거죠. 그러니까 선전류도 얘랑 똑같죠. 맞아요? 2A인 거. 그래서 2가 답입니다. 자, 36번은 이건 그냥 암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설명을 가볍게 드리자면 제가 이전에 가우스 법칙을 했었어요. 가우스 법칙을. 가우스 법칙은 전기선속 얘가 EA인데 근데 이제 정확히 말하면 가우스 법칙에 의하면 얘가 이제 벡터 미적분에서 이제 이렇게 되긴 합니다. 이렇게 얘가 뭐가 되냐고 했었냐면 입실론 제로분의 Q가 된다고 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얘를 그냥 이제 일단 EA라고 쓸게요. 그냥 EA라고 하면은 이런 식이 만족되거든요. 이런 식이. 그러면 자, E는 뭐예요? 입실론 제로 A분의 Q죠. 맞나요? 그런데 지금 면전하 밀도가 얘잖아요. 이거 단위를 보면 알 수 있겠지만 면전하 밀도예요. 어떤 면적당 전하량의 말이에요. 그러니까 A분의 Q라는 거랑 똑같다는 거죠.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 자유공간에서 무한히 넓은 평면이라고 하면 이렇게 무한히 넓은 평면이 있으면은 얘는 이쪽 방향으로도 이쪽 방향으로도 그 전기력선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기서 적용되는 면적은 A가 아니라 2A가 됩니다. 2A가. 네, 알겠나요? 근데 이 시그마가 A분의 Q라는 거는 변치 않아요. 그냥 어떤 한 면적에 관해서기 때문에 이건 변치 않는데 지금 무한한 평면일 때는 전개에서 면적을 할 때 A의 두 배를 해야 돼요. 그러면 A분의 Q가 뭐죠? 지금 시그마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2 시그마 제로분의 Q, 아, 2 입실론 제로분의 시그마가 답이 되는 겁니다. 네. 37번.
50Hz 주파수에서 유도성 리액턴스가 4옴, 용량성 리액턴스가 1옴, 그 다음에 4옴의 저항 모두 직렬로 연결되어 있다. 지금 여기서는 이 헤르츠를 쓸 필요가 없어요. 주파수 F를 쓸 필요가 없고 그냥 나와 있잖아요. 여기서 지금 여기 4옴이고 여기 4옴이고 여기 1옴 아니에요? 그럼 이거 4에서 1 빼면 3이죠? 그러면 Z가 이렇게 형성되는 거네요. 그럼 또 3대 4대 5의 비율이 나오죠. 여기가 Z의 크기가 5란 소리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러니까 지금 전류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100V를 임피던스인 5로 나눠주면은 20이 나오죠. 이게 전류입니다. 20A가. 맞나요? 근데 무효 전력을 구하래요. 무효 전력은 잠깐만요. 뭐 방법은 여러 개가 있겠지만 이렇게 할까요? I제곱 Z 사인 세타 하는 거 맞아요? 무효 전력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 피상 전력에다 사인을 곱하는 거죠. 그러면은 400 곱하기 5 곱하기 사인 세타는 뭐예요? 이거죠, 이거. 5분의 3 맞나요? 5분의 3. 그럼 답이 뭐가 돼요? 1200이 되나요? 네. 38번. 다음에 단상 유도 전전기 중 기동 토크가 가장 큰 거. 이거는 외우셔야 되는데, 자, 이거 외우세요. 반발 기동형, 반발 유도형, 콘덴서 기동형, 잠깐만요. 분상 기동형, 쉐딩 코일형, 이렇게 순서대로 기동 토크가 가장 큽니다. 반발 기동형이 가장 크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걸 외울 때 저 같은 경우는 자, 반발 기동형이고 얘는 반발 유도형이니까 저는 이런 걸 할 때 이제 구분을 지어야 되니까 앞글자 따면 둘 다 반이잖아요. 저는 이거를 좀 웃기긴 한데 지금 반발까진 같죠. 얘는 기동형이고 얘는 유도형이죠. 저는 얘를 이렇게 써요. 반발 기동형. 반발 유도형은 똑같이 이렇게 쓰고 여기다 이행을 씁니다. 저는. 그러니까 받침을 새로운 한글을 창조합니다. 저는. <laughs> 자, 그러면 이게 그러니까 좀 웃기긴 한데 얘는 발음이 반, 반. 그러니까 뒤에 기역 느낌을 붙여줘야 돼요. 얘는요? 반, 반. 약간 뒤에 이응 붙이면 이응 느낌이 있는 겁니다, 이게. 네. 그러니까 새로운 창조와 발음을, 새로운 발음이랑 글자를 창조한 건데, 자, 어쨌든 그래서 외우면 어떻게 외우냐? 반, 방, <laughs> 콘, 분, 시.
아, 네. 알겠죠? 반, 반, 콘 분실. 외워야 돼요. 알겠나요? 기역, 이응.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걸 헷갈리는 순간에 반발 기동형과 반발 유도형 중에 뭐가 답인지 모르게 되는 거죠. 39번. 무한장 솔리드에서 자계의 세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 솔레노이드 내부에서 자계의 세기는 전류의 세기에 비례한다. 이거 공식이 뭐예요? HL은, 아니, H는 NI 맞나요? 그리고 N은 이거잖아요, 이거. 그죠? 그러니까, 아, 뭐였더라? 솔레노이드 내부에서 자계의 세기는 전류의 세기에 비례한다. 전류의 세기에 비례하는 거 맞네요. 내부에서 자계의 세기는 코일의 권수에 비례한다. 맞네요, 이거. 솔레노이드 내부에서 자계의 세기는 위치에 관계없이 일정한 평등자계다. 이거 맞습니다. 솔레노이드 내부는, 이 솔레노이드 내부는 안이 전부 다 평등자계고 외부는 그냥 0이에요, H 값이. 알겠나요? 이게 지금 다 평등자계예요, 평등자계. 4번. 자계의 방향과 암페어 적분결 서로 수직인 경우 자계의 세기 최대다. 아까 3번이 얘를 대변해주죠? 그냥 평등자계입니다. 뭐 위치에 상관없이. 자, 다음에 논리식을 간수하면, 이거는 혹시 기억나시나요? 논리식 할 때 드모르간의 정리? 드모르간의 정리는 제가 뭐라고 했어요? 부정의 분배라고. 부정의 분배. 그러니까 부정인 거를 부정. 회로에서, 논리 회로에서 부정의 그 바를 쓰는 거잖아요. 얘를 분배해 줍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요? 얘를 먼저 이쪽에다 분배해주면 어떻게 돼요? A 이렇게 되는 거 맞나요? A 바는 A로, 더하기는 곱셈으로, B는 B 바로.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는 플러스가 되고 얘는 어떻게 돼요? B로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 느낌 오죠? 이거죠. B 더하기 B bar A죠. 왜 이렇게 썼을까요? 흡수 법칙이죠. 둘이 다르니까 흡수가 이쪽으로 되죠. 그러니까 답이 뭐가 되는 거예요? B 플러스 A. 그래서 A 플러스 B. 답이 1번. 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얘도 또 됐고, 뭐 질문 있으면 당연히 댓글로 남기시면 되는 거고, 뭐 조금 빠르게 풀어봤습니다. 네. 아무튼 그때그때 외워야 될 것들은 잘 외우시면 되고, 뭐 다음에 또 뵐게요. 네.